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바울은 로마 군대도 유대 군중도 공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만 생각했죠. 자신의 동족뿐만이 아니라 로마에까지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언하려고 했고, 또 그런 중에 이렇게 공회 앞에 섰을 때 그는 결코 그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그 차이점을 이용해서 그들을 분열시키면서 그 상황을 아주 지혜롭게 대처한 그 내용이, 그 사건의 내용이 오늘 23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그 가운데 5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아멘. 바울이 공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때에 이 아나니아 대제사장이 바울 옆에 있는 사람에게 바울의 입을 치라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것의 부당함을 이 바울이 항변하자 사람들은 바울을 향하여서 대제사장을 모욕하느냐 이렇게 다시 비방하죠. 그때 바울의 했던 말이 이 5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지 알지 못하였다. 왜 이렇게 얘기했는가? 여러분, 이 말의 뉘앙스가 느껴지시나요? 그 앞뒤 문맥을 볼 때 바울은 이 말을 굉장히 의도적으로 하고 있다 하는 것이 느껴져요. 왜냐하면 율법에 재판을 하지 않고 사람을 치라 하지 않았거든요. 율법을 집행하는 대제사장이 그가 스스로 율법을 어기고 있는 거죠. 이 바울의 반발은 아나니아가 대제사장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에 정통한 종교 지도자로서 율법을 스스로 지키지 않고 또 윤리도 없고 무엇보다 순전함도 없고 분별력도 없죠. 그런 사람이 바울을 향해서 재판을 한다는 것 그 자체가 역설이라는 것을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질문이 있어요. 나는 내 직분에 합당하게 하고 있는가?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티를 보고 있지는 않는가?
좀 엉뚱한 적용일 수도 있지만 바울이 아나니아를 향하여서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다. 그의 역할이 자격이 없다는 것을 말한 것을 보면서 자칫 저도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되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일, 맡겨진 일, 그 일에 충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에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먼저 비난하기에 앞서서 우리 스스로가 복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우리 맡겨진 그 역할에 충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쩌면 우리 역시 이 대제사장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 잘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엉뚱하게 복음을 방해하거나 있지 않은지 다시 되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위치에서 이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에 충실할 수 있도록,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